我给大家
等一下，等一下，
어, 경이롭다, 경이롭다.
我给你介绍一下吧，边介绍你边照，好不好？
嗯，行。
好，大家好，大家晚上好。
음,
천천히야, 천천히.
어?
만만디가 천천히.
一下，学一下，学一下，学一下。
아, 만만디가? 아, 그래, 급하기, 아,
오케이.
应该是声音小一点，我给你讲一下好不好？
천천히.
아, 중국에서 맞는 이- 이틀째
嗯，
형, 형 이게
날 저녁을,
这样直 接做行了，
이게 자연산 송이야.
어, 진짜요?
行了，
어, 아까 내가 봤어.
예,
行行行，直接做吧，直接做吧。
형, 자연산 송이.
두 번째 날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우리 저 송, 송, 송이로 만든 요리를
명품 형수 자연산 송이야.
저거 구워요?
没带来也没事。
먹기 위해서 자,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딱 기름에다가 딱
那个
드셔요?
오케이, 오케이.
我没拿铲子，我你先给我拿个木 铲子
버터구이식으로.
야, 우리 좋은 거
行了吧？
음,
먹는다.
嗯，看一下，好的。
충북의 자연산 송이입니다.
그래.
자, 자, 지금 제 유튜브를 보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 얼굴이 나와도 괜찮나고.
哎，哎，头看一下这个厨师长，看一下他，
중국, 중국 청도에서 송이 중국 식당에 와서 자연산 송이로 요리를 하고
유, 유,
别打个招呼就行。
있습니다.
괜찮아? 아, 괜찮대.
오케이, thank you.
유튜브 우리 시청자분들도 한번 와서
안녕하세요。
자, 우리 요리사님,
드셔보세요.
우리는 참고로 청도에서 왔습니다.
예, 인사 한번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기도.
네, thank you.
나 미쳐. 어머, 이 한집당 하나씩 왜 이래?
자,
예, 이거 송이, 자연산 송이를 직접,
프라이팬에 버터를 바르고.
직접 요리를 하고 계십니다.
아니, 한 집, 어,
우리 회장님께서 옆에서 같이 촬영을 하고 있어서 저 음성이 더블로 섞일 수도 있습니다.
언니, 대답 빨리 언니 한 집의 대표잖아.
네, 네.
拿个勺也不要这
자, 우리
黄油太少了。
기사님,
还有这个油呢，还有两种油一块钱，
명품 여사님,
还有橄榄油。
우리 권희 친구,
对，这个油油大油小不好。
인옥 여사님, 우리 춘발, 아, 죄송합니다.
哎，
우리 춘우 회장님.
주윤발이라고 그래, 차라리.
아, 그래.
啊
자, 우리 집사람 여기 화이팅. 예, 고래와 여사님.
네, 화이팅!
음. 그 뒤에 분들은 이제 우리를 위해서 요리를 하기 위해서 예, 해주시는 분들이십니다.
우리 셰프, 셰프.
啊，
언제 먹어요?
欧本中地带来。
昨天不跟你说好了吗？你超过七点以后超时，
아, 아, 가까이 가서.
七点以后到九点超时，你跑不跑是你的问题，那你没跑啊？那是你们不去，就是你没使用，给你使用你没使用，你你是时间超了，这个你给一百块钱辛苦费
주인이야, 매니저야.
啊。我也跟你说了，那个那是天气的原因，跟我们没关系啊。
大哥，你吹吹的话。
우리 잘생긴 셰프님 얼굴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那你不走，你怨谁呀？那不怨我们 呀，我们给你定了，就是你到威海两天，给送烟烟台结束。那么你在威海你自己玩，跟你就跟你旅行说你想去哪玩，我们拉着你去哪玩。超过七天以后加个一百块钱也不多，四个四块钱。
挂盐。咱咱接着水果能再给水果啊
我提前跟你说好了，跟那个跟那个跟那个微信不是跟你说了吗？
자연산 송이를
两天以后啊。
啊，那个香瓜香瓜给他，香瓜这
정성스럽게 굽고 계십니다.
아, 아,
啊，
你发定金之前我就跟你说了，你没你没付钱之前就跟你说了，
중국 청도에서 자연산 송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怎么没说啊？我已经说完了，我已经说完了啊！你我早就跟你说自己说好了，你自己你自己你给师傅。
와이.
我秋。
아니, 좋아요.
아니
예뻐, 예뻐서.
回来打南瓜早上看没有。
嗯。